한 부부가 사진을 찍지만 평범한 웨딩 촬영이 아니고
손자와 결혼해줘서 정말 고맙네. 한도 없는 블랙카드니 마음껏 쓰고 이 저택도 일 년 후 네 명의로 해주마.
헐, 진짜요? 평생 알바해도 이런 돈 못 벌 텐데.
대신 식물인간 된 손자 돌보는 거야. 못 버틸 것 같으면 지금 가요.
아니에요. 제가 목숨 걸고서라도 돌볼게요.
그러나
사장님, 깨어나신 건 부인께도 알리지 마시죠.
누가 날 이렇게 만들었는지 밝혀야죠.
여자는 남자를 둘러보며
진짜 아무런 반응 없네. 개잘생겼네. 아깝다 진짜. 이렇게 많은 돈을 주셨으니 성심성의껏 할게. 미안.
역시 돈 때문이군. 역겨워.
사촌형이 할머니를 협박하며
할머니, 이한이가 저 꼴인데 언제까지 기다려요? 회사 지분 넘기세요. 다 회사를 위한 거예요.
닥쳐. 네가 뭔데 이한이 회사를 먹으려 해?
비서가 나오며
사장님 사고 네 짓이었냐?
그래서 증거 있어? 어차피 폐인된 놈 회사가 뭔 소용이야? 서명 안 하시면 진짜 요단강 건너게 할 수도 있어요.
못해.
그때 여자가 종이를 던지며
내가 대신해줄까요?
재수씨 똑똑해. 서명하면 이십억 줄게.
남자는 속으로 실망하며 여자는 종이를 찢어 던지고
역시 믿을 수 없어.
이런 미친!
죄송해서 어쩌죠? 너무 적게 부르셨네. 할머니가 이미 이백억짜리 단독주택을 주셨거든요. 방금 네가 한 말 다 녹음했거든. 협박죄로 신고할까?
오해했을까요?
더 지켜보죠.
며칠 후 회사의 새 사장을 보고 놀라며
어? 식물인간 남편 완전 판박이네. 출근할 때 곱게 누워있었는데 어떻게 여깄냐. 비서님, 남편 사진 좀 보내줘요.
여자가 핸드폰을 만지자 사장은 차갑게
회의 중에 핸드폰 사용 금지야. 한 번만 더 하면 나가세요.
야, 뭔 개지랄이래. 사장이면 다야. 잘난 척은 남편이 깨어나서 냉혈한에 잘난 척하면 바로 이혼이다.
그때 지나가는 사람과 부딪혀 넘어지려 하자 남자가 잡아주고
한가해 보이는데 회의에서 말한 기획서 오늘까지 넘겨요.
그날 저녁 식당에서 동창을 만나고
어머, 가난뱅이가 여기는 어떻게 들어왔지?
일 없다. 그냥 가라.
내 남편이 여기 점장이야.
고작 점장? 그래서 나 돈 많아.
그거 교통카드 아냐? 미천한 고아 주제에.
식물인간이랑 결혼했다더니 이런 폐인은 그냥 죽는 게 나을걸?
여자가 동창을 때리며
날 욕하는 건 괜찮은데 내 남편 모욕하지 마.
동창의 어머니가 때리려 하자 누군가 맞고
당신 남편이 여기 점장이라고.
어디론가 전화하고
이비서님, 여기 해결해요.
식물인간이라면 내 남편 전화 왔네. 니들 다 죽었어.
야, 너 대표님에게 막말했어. 당장 사과드려.
대표님, 죄송합니다. 제가 미쳤습니다.
니들 친구잖니?
얘랑요, 언제부터요?
그렇게 끌려가고
우리 회사 대표님이 당신 맞았구나.
식물인간인 줄 알았던 남편이 아내를 무시한 동창생 무릎 꿇린 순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